네, 농민 형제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남 강진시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국회 농해수위 위원장 어기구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우리 농민을 위해서 국회의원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목소리가 작아요. 정신 차립시다! 네, 어제는 한우 농가 우리 농민 여러분들께서 이곳에 오셨는데 오늘은 우리 농민 형제들께서 여의도 거리를 가득 메워주셨습니다. 요즘 밭농사, 과수원 농사 등등에서 가장 많이 일손이 부족할 때인데 이렇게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천구백팔십칠 년도로 기억이 납니다. 그때 농항연대 투쟁을 하면서 여기 계신 농민 형제분들과 함께 여의도 국회로 죽창을 들고 진격했던 때가 새롭습니다. 그러나 와서 오늘 또 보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깃발과 여러분들이 외치는 주장들이 변한 게 없습니다. 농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농민들은 다 죽어간다고 합니다. 아까 농민의 길 대표님들께서 구구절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농업농촌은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농가 부채가 사천오백만 가구당, 농가 소득은 구백사십오만 원. 이 어떻게 이런 현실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기 계신 우리 사회민주당과 우리 진보당 전종덕 의원님과 함께 우리 전종덕 의원님은 농해수위 의원입니다. 제가 이십이 대 국회 농해수위 위원장 하면서 곧바로 지난 이십일 대 국회 때 우리가 하려다 못한 양곡관리법과 농안법, 한우법을 상정해서 지금 농해수위 법안 소위로 보낸 상황입니다. 여러분들께 약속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딱딱딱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농해수위 일 호 법안으로 농해수위 법안 소위에 가 있는 양곡관리법, 우리 농산물 가격안정제법인 농안법, 한우 농가를 살리고 하자고 하는 한우법 반드시 제일 호, 이 호, 삼 호 법안으로 농해수위에서 통과시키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 농업농촌이 변합니다. 정부는 뒷짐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무대책입니다. 우리 함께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우리 농해수위 중심으로 우리 농민에게 간부 여러분들과 간담회도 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청취해서 하나하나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곡차곡 우리 농업농촌의 꿈과 희망이 조금이라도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는 약속을 드리며, 우리 당진의 농민 형제들은 지금 이 집회 현장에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종석 회장님과 통화를 해보니까 이기다리기 밑에서 지금 갇혀있다고 합니다. 빨리 우리 당진의 이종석 농민회장님과 우리 당진의 농민 형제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 농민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이대로는 다 죽는다. 농민 생존권 보장하라! 농산물은 죄가 없다. 송미령과 윤석열은 정신 차려라! 농업농촌 살려내자. 이십이 대 국회 정신 바짝 차려라! 투쟁, 투쟁, 투쟁!